힘들어 죽겠다. 여기 왜 이렇게 높아?
너 왜 그래?
여기가 바로 끝내주는 절벽인가?
절벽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오늘 볼 영화 말이야. 박선용 감독님의 끝내주는 절벽이란 영화거든.
아, 뭐 산악 관련된 영화인가?
아니, 사실 이번 영화는 조금 어두운 주제를 담고 있어. 이 영화에서는 한 인턴 기자가 자살 명소라고 불리는 절벽에 취재를 하러 가. 그곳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러 찾아오고 어떤 남자는 돈을 받고 사람들의 자살을 돕고 있었어. 기자가 자살하려는 사람으로 위장한 채 다가가자 남자는 이렇게 말해. 절벽 5만 원, 나무 7만 원, 차는 10만 원입니다. 기자가 고민하는 척하는 사이 어떤 노인이 올라와. 그 노인은 평생 동안 모은 돈을 건네주고 차로 향해.
정말 자살했어?
지금 보여주는 사진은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어.
아니, 그럼 그 기자는 지켜보고만 있었던 거야?
그 기자도 나름 절박했거든. 특종을 잡아야지만 정식 기자가 될 수 있었으니까.
와, 벌써 영화 한 편 다 본 것 같은데? 근데 이번 영화는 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는 거야?
이 영화에는 아직 내가 말하지 않은 반전이 남아있어.
그럼 그렇지.
어떤 반전일지 어떤 이야기일지 궁금하다면